261번을 보실게요. 자, A랑 B가 대소관계, 또 C, D가 대소관계가 밝혀진 상태로 우리가 기역, 니은, 디귿을 보시는 거거든요. 자, A, C, B, C가 C를 가지고 있어서 모아주고요. 그 다음에 B, D, A, D가 D를 가지고 있어서 모아줄게요. 자, 좌변은 C로 묶어주시고 우변은 D로 묶어주시면 이 A-B라는 양수인 항이 하나 만들어집니다. 그럼 A-B로 나누었을 때 좌변, 우변이 바뀌지 않거든. 즉 C가 D보다 크다면 참인 문장이 되는 건데 C가 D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기역은 참이지. 자, 이제 니은인데 니은은 좀 조심하셔야 돼. A, C가 큰 것들끼리 곱해져 있는 거고 B, D가 작은 것들끼리 곱해져 있는 거라서 얼핏 보면 맞아 보이지만 여러분들 부호 생각을 하셔야죠. 자, A가 3이고 뭐 예를 들어 C가 마이너스 1이야. 그리고 B가 마이너스 2고 뭐 D가 마이너스 3이에요. 이러면 A는 B끼리, C는 D끼리 일단 대소 관계 자체는 만족이 잘 되는데 A랑 B랑 곱했을 때 마이너스 6이라는 음수가 돼버리고 A랑 C요, 미안. 그 다음에 B랑 D랑 곱했을 때 6이라는 양수가 되어버려서 대소관계가 바뀌죠. 자, 그래서 니은은 안 됩니다. 여러분 부호 생각을 항상 해주셔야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이제 디귿 보시죠. 자, 디귿은 보시면 이제 루트가 포함되어 있는 부등식이란 말이야. 제곱을 해야겠지. 자, 좌변을 제곱해 주시면은 a-b랑 c-d가 나오고 두 개의 루트라는 찌꺼기가 나와요. 근데 우변은 어때요? 제곱하게 되면 a 플러스 c 마이너스 b 마이너스 d만 남겠지. 자, 둘 다 양수인 게 확정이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뀔 건데 얘가 참인지 한번 보자고. a-b 플러스 c-d가 지워지고 이게 남잖아. 근데 a-b가 양수고 c-d도 양수라서 좌변이 양수인 게 확정이에요. 그러면 참이 되겠네. 자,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.